나 가사 켜야지.
알겠습니다. 이거 언제부터 시작인가요, 여보 이거?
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.
이게 사인을 보낸가요? 오케이.
네네네.
자, 여러분 불러주셔야 돼요. 자, 박자 맞춰 출게요. 알았죠? 자, 신호를 팔근형이 좀 주세요.
사인을 보내. 아, 그러면 하나, 둘, 셋 할게요. 하나, 둘, 셋.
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, 근데 전혀 안 통해. 눈빛을 보내, 눈을 보내, 근데 못 알아듣네. 답답해서 미치겠다. 정말 왜 그런지 모르겠다. 정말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.
야, 이게 진짜 보통 쪽팔린 게 아니네. 노래 없이. 와. 자, 그러면 저 몇 분쯤 남았, 잠깐만요. 어, 야, 이십 분밖에 안 남아서 빨리. 시간 너무 빨라. 오버워치 들어오세요, 오버워치. 오케이. 자, 그럼 이번에 오버워치 이 대 일 쟁탈전 할게요. 제가 다 죽여버릴게요, 그냥. 예. 어디 지금, 어? 프로게이머 앞에서 말이야. 지금, 어? 오백칠 점이 뭐야, 지금. 자, 빨리 들어오세요.